요 문제 학습지 문제 풀이 할게요. 어, 저 그림은 정지한 집게에 매달려 있는 인형, 있던 인형이, 어, 집게에 매달려 있던 인형이, 어, 분리된 후 지면으로 떨어졌다. 자유낙하네. 인형의 속력 증가하고 이동거리, 이동거리는 당연히 증가합니다. 증가하고 중력이 작용하고 있고, 예, 오 번 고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매달려서 일정한 속도로 끌려가네요. 그러면 이제 얘가 일정한 속도라는 거는, 어, 중력하고 이 줄이 잡아당기는 장력이 똑같아서 일정한 속도로 끌어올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헬리콥터 중력 작용하지 않는다는 틀렸고, 두 사람에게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동일하다. 그럼 이 사람의, 이 두 사람의 몸무게를 알아야 되는데 몸무게가 서로 다르다라고 돼 있어요. 중력의 크기는 동일한 게 아니고, 정밀하게 측정하며 물체가 끌어올라가는 동안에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감소한다. 정밀하게 측정한다라는 말이 있네. 감소하긴 하는데, 왜냐하면 이제 지구 중심에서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이게 뭐 얼마나 높이 올라갈지는 모르겠는데 정밀하게 측정한다라는 이제 단서가 있기 때문에 예, 중력의 크기가 감소하는 게 맞습니다. 예, 디귿 맞고요. 그 다음에 물체의 속력이나, 어, 운동 방향이 변하는 원인이 중력인 얘만 골라라. 달이 지구 둘레를 돌 때 방향이 바뀝니다. 예, 중력 때문에 그렇고, 사과가 아래로 떨어지는 것도 중력 때문에 그렇고. 자, 승강기가 정지한다. 내려가던 승강기가 정지한다. 내려가던 승강기가 정지한다. 근데 뭐 정지하는 게 중력 때문에 그런 건 아니죠. 예. 뭐 장력 때문에 그렇죠. 장력. 장력 이제 줄을 잡아당기는 그 장력 때문에 그렇고, 수직으로 상승하던 로켓의 속력이 점점 빨라진다. 이거는 중력이 빨라지는 건 중력의 원인이 아니죠. 그 로켓의 그 추진력이, 추진력 때문에 그런데, 어, 뭐 기체를 밀어내는 그 힘이 증가하면 기체가 로켓을 밀어내는 힘이 증가하니까, 예, 그건 중력이랑 상관없죠. 기역, 니은 고르면 되겠네.
그 다음에 동일한 질량과 강도를 가진 공 A와 B를 각각 재질이 다른 바닥에 떨어뜨렸는데 질량이랑 강도는 똑같아, 공이. 근데 이 바닥이 달라서 에스 투가 시간이 더 깁니다. 이 둘의, 둘이 똑같죠? 그러면 이제 높이가 똑같은 높이에서 떨어뜨리는 건데, 공이 받은 충격량은 A, B가 서로 같은 거고요. 예. 충격량은 운동, 충격량은 힘 곱하기 시간인데 힘 시간 그래프에서 밑면의 넓이가 충격량이죠. 넓이가 똑같다고 써져 있잖아. 그쵸? 에스 원은 공 A가 받은 힘을 나타내는 그래프이다. 뭐 요, 요 그래프 자체는 힘이죠. 시간에 따른 힘이죠. 그쵸? 예. 이거 맞고요. 어, A인지 B인지는 모르는 거구나. 근데 어, 각각 재질이 다른 바닥에 떨어뜨려서 멈출 때까지 시간을 나타낸 것인데, 밑에 읽어야 되네. A니까 딱딱한 바닥입니다. 딱딱한 바닥이면 이게 맞죠. 왜냐면 A, 이게 A가 맞죠. 어, 왜냐면 시간이 짧게 걸리기 때문에. 푹신푹신한 바닥은 이제 이 바닥이 꺼지면서 정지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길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A고 B네. 그 충돌 직전 두 공의 속도는 A가 B보다 더 크다. 속도는 똑같습니다. 충격량이 똑같기 때문에 운동량의 변화량도 똑같아야 되는데, 어, 속도는 똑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사 번 고르시면 되고요.
지금 놓고 가도 돼요?
아, 네네. 어, 그 다음에 사 번의 그림은 철수가 정지해 있는 축구공과 배구공을 발로 찰 때 공이 받은 알짜힘을 각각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인데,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축구공은 배구공보다 무겁고라고 되어 있네요. 예, 그 다음에 두 곡선의 면적은 같다. 그럼 충격량은 같은데, 어, 발로 찰 때 알짜힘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인데, 아무튼 축구공이 더 무겁네. 무겁기는 무겁네요. 발로, 발을 떠나는 순간 두 공의 속력이 같다. 이게 질량이 같으면은 같아야 되는데 축구공이 무겁기 때문에 운동량의 변화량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처음 운동량이 나, 어, 처음 운동량이 영이기 때문에 나중 운동량 값이 축구공이나 배구공이나 같은 거예요. 근데 나중 운동량이 같으면은 질량이 큰 축구공이 속력은 느린 겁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속도 곱하기 질량 곱하기 속도가 운동량인데, 운동량이 같은데 질량이 크니까 속도는 느려야지 같게 되겠죠. 그래서 속력이 같은 게 아니라 속력은 축구공보다 배구공이 더 빠릅니다. 그 다음에 발로 차는 동안 두 공이 받은 충격량은 같은 거고, 발로 차기 전후 배구공의 운동량의 변화량은 축구공보다 크다. 운동량 변화량은 똑같죠. 왜냐하면 이 충격량이 똑같으니까. 그 뒤에는 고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십오 번에 어, 속력 V로 운동하던 물체 A가 정지했던 물체 B와 충돌한 후 A는 정지하고 B는 운동하는 건데, 얘가 가진 운동량이 있을 거예요. 얘가 V 곱하기 M의 운동량이 있는데, 이걸 충돌할 때, 충돌할 때 이, 어, A가 B에 주는 힘과 B가 A에 주는 힘은 똑같죠. 왜냐하면 작용 반작용이니까. 이거를 이제 쉽게 운동량 보존 법칙이라고 해요. 사실 운동량 보존 법칙은 물리 원 때 배울 텐데, 얘가 운동량이 줄어든 것만큼 얘는 운동량이 증가합니다. 근데 얘가 운동량이 아예 영이 돼버렸잖아요. 그러면 얘는 그거만큼 증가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날아갈 텐데, 이 질량이 어떤지는 아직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나타냈고, 그 다음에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서 V로 운동하던 물체 C가 정지해 있던 물체 D와 충돌한 후, 이건 C와 D가 일직선상에서 운동하는 거네요. 같이. 근데 아, 질량 다 똑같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충돌한 후에 운동량은 얘한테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V의 속력으로 가게 되는 거고, 요거는 질량이 두 배가 됐어요. 충돌한 후. 어, C, C와 D가 일직선상의 운동, 아, 아니고, 아, 아예 합쳐진 건 아니네요. 합쳐진 건 아닌데, 어, 아무튼 뭐 요, 요, 요 상황이네. 근데 얘가 운동량이 아예 빵이 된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 둘 운동량의 합이 처음 운동량이랑 같으면 되거든요. 이 운동량의 합이. 그러니까 속력이 V보다는 느리겠죠. 이 둘은. 충돌 후 운동량의 크기는 물체 B가 물체 D보다 큽니다. B는 온전하게 엠브이만큼의 운동량 가지고 있고, 여기는 엠브이 운동량을 둘이 나눠 가진 거예요. 둘이 나눠 갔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B가 더 커야 되는 거고요. 충돌하는 동안 물체 A의 운동량이, 운동량이 물체 C보다 더 많이 변하였다. 어, 맞는 설명이죠. 왜냐하면 A는 아예 운동량이 엠브이만큼이 없어진 거고, 근데 C는 엠브이에서, 엠브이에서 좀 줄어든 겁니다. 예, 그래서 A의 운동량 변화량이 더 큰 거 맞고요. 그 다음에 충돌하는 동안 물체 A가 받은 충격량의 크기는 물체 C가 받은 충격량의 크기보다 크다. 맞죠? A는 아예 정지했고, 예, 그 다음에 C는 어, 조금 느려진 거기 때문에 A가 받은 충격량의 크기가 더 큰 게 맞습니다. 니은 디귿 오 번 고르시면 되고요.
아, 밑에 있었구나. 한 문제 더 있었네요. 십육 번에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서 속력 V로 운동하던 물체가 벽과 충돌하였을 때 충돌 전부터 충돌 후까지 물체의 운동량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운동량이 요랬었는데 요렇게 됐대요. 운동량의 변화량을 이제, 어, 얘기할 때 이 방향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마이너스 영 점 팔이 나중 운동량이고 처음 운동량 P를 빼면은 마이너스 일 점 팔 피가 되네요. 이게 운동량의 변화량이고 이게 충격량과 같은 건데 충격량이 이거죠. 그 일 점 팔, 일 점 팔 피 크기만 물어보니까 방향은 마이너스는 반대 방향이라는 소리고, 어, 크기는 일 점 팔 피 쓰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육천팔백육십 뉴턴인 자동차가 무게가 그런데 정지 상태에서 <clears throat> 천 뉴턴의 힘을 받아 서쪽으로 이십 미터 퍼 세크의 속도가 될 때까지 가속되었다. 자, 운동량은 얼마나 변하였으며 <clears throat> 운-, 자동차의 운동량 변화하기 위해, 위해 힘이 작용한 시간은 얼마인지 각각 구하시오. 뭐 어렵네요. 이게 질량으로 안 나왔네, 질량. 그리고 육천팔백육십을 구 점 팔로 나눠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질량이 나오고, 그러면 얼마인가요? 나눠 보시고 육천팔백육십 나누기 구 점 팔, 칠백 킬로그램짜리였네. 칠백 킬로그램짜리. 이건 직접 나눠 보셔야 됩니다. 칠백 킬로그램짜리였고, 칠백 킬로그램짜리가 정지 상태에서 나중에 이십 미터 퍼 세크가 됐대요. 그럼 운동량이 지금, 어, 이십이 되니까 만 사천? 음, 공 하나 붙인 다음에 만 사천 킬로그램 미터 퍼 세크의 운동량을 가지려면 요만큼의 운동, 요만큼의 충격량을 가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천 뉴턴의 힘을 가해줬으니까 십사 초네요. 십사 초. 천 뉴턴 힘 곱하기 시간인데 그 시간이 십사 초 동안 힘을 가해준 거고, 그 다음에 운동량 변화시키기 위해 힘이 작용한 시간 구했고요. 자동차의 운동량은 얼마냐라고 돼 있구나. 가속되었다. 자동차의 운동량은 얼마나 변했냐. 운동량 변화량은 이거죠. 예, 운동량 변화량은, 어, 질량 곱하기 속도기 때문에, 예, 만 사천 킬로그램 미터 퍼 세크. 예, 요게 변화량이고 시간은 십사 초. 그 다음에 밑에 문제 있나? 예, 십일 번, 십팔 번 먼저 할게요. 십팔 번 먼저. 십팔 번에 다음, 아, 그림은 같은 높이에 있던 유리컵을 각각 마룻바닥과 카펫에 떨어뜨렸습니다. 예. 같은 높이면은요, 운동량의 변화는 같습니다. 속도가 이렇게 맨 마지막에 부딪힐 때 속도가 똑같기 때문에. 자, 유리컵이 받은 힘의 크기는 두 경우가 같다. 이게 일단 힘의 크기가 다른 겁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받은 충격량의 크기는 같은 게 맞고요. 운동량 변화는 같으니까. 유리컵에 힘이 작용하는 시간이 길수록 유리컵이 받는 힘의 크기가 작아지는 거죠. 시간이 길면 힘의 크기가 작아집니다. 그렇죠? 네, 니은 이 번. 일단은 선생님 여기까지 풀고요. 나머지 또 다시 풀어줄게요.